안녕하세요. 미라클 코인입니다. 오늘은 메디블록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블록은 2023년 15원 부근에서 시작하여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에 힘입어 100%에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28원 부근까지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후엔 시장 조정을 겪으며 11원 부근까지 하락하며 더욱 저점으로 내려갔습니다. 21년도를 살펴보면 비트코인 상승장 당시에 5원에서 거래되던 메디블록은 400원에 육박하는 고점을 달성했으나 현재는 당시 고점 대비 99% 하락한 상태로 상당한 조정을 겪었습니다. 23년 11월 이후 다수의 알트코인이 큰 반등을 보인 것과는 대조적으로 메디블록은 소폭 상승에 그치며 현재 16원 내 거래되고 있죠. 이는 현재 시점에서 최저점에 가까운 가격대에서 거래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주로 업비트에서 거래량 대부분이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또한 23년 3월에는 메디블록이 세무조사를 받았는데 이는 향후 메디블록이 해외 진출 프로젝트에 중대한 영향을 끼칠 것이 응수로 보이지만 상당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메디블록 측에서는 별다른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호재를 찾아보자면 23년에 보건복지부가 주관하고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주최로 의료 해외 진술 사업에 선정되었기 때문에 이 때문에 메디블록은 인도네시아 시장에 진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는 큰 반응을 보이진 않더라도 분명 다시 한번 이로 인한 시세에 대한 영향은 분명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규 매수 및 홀더분들 더 자세한 종목 관점은 하단 더 보기란 링크로 말씀해 주시면 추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